크리스마스에도 호로록 호로록 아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. 크리스마스에는 국주와 함께 철저 모아요.
B, last B.
이 지역으로 신속 출동합니다. 준비된 누가 자꾸 이렇게 떠드는 걸까?
더럽다 형.
이 한번 바로 질러볼게.
캐비 갔다, 캐비 갔다.
형 설해봐, 설해봐.
설할게.
봐줄게.
아, 쎄, 쎄, 쎄. 아. 아, 럽터 뭐야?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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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형 빼, 빼.
적, 적배, 적배, 적배.
적배, 적배, 적배.
스트라이크 지른다.
나가면 죽는다. 그냥 나가면 죽어. 형, 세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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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트.
아, 무살이다. 형 나가면 안 된다. 무살이야, 무살이.
와야 돼, 와야 돼, 와야 돼. 필, 세 필.
형 죽으면 안 돼, 형 죽으면 안 돼.
다운.
나이스.
고사리, 고사리. 아, 월샷.
돌 보고 있지? 아, 덕배들이야? 어.
아, 필, 필, 필. 로비 필. 로비 필. 필이야.
백자, 적배, 적배, 적배.
아, 씨발. 필, 필, 필. 아,
A 있고, A, B 들어왔다, B 들었다. B 있고, 따, 따, B 있고, 다운. 하나 더, B 있고, 하나 더.
나 삐꾸 찌는, 삐꾸 찌는.
머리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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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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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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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B 먹었다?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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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볼래?
애쇼 다운. 이제 먹어, 저, 저 먹어.
A 뚫었다, A 뚫었다. B 설대. 나 B 쇼딩.
그래도 대단하다 정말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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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B 먹었어, B 먹었어.
나 적배, 나 적배. 오케이, 오케이.
창방 포 없고 피는 칠십. 아니 오십이야, 오십. 아 오십이야? 아까 전에 창방이었어요. 아까 전에.
와, 여길 쬐고 있어?
에너지, 에너지, 에너지.
A 먹었다. 나 삼각대. 나 대문나.
에롱, 에롱, 에롱. 에롱 아니야?
둘 다운이야. A 하나 더, A 하나 더.
얘 B 있고 둘, 얘 B 둘, B.
스나 많대.
하나 다운이고 하나 몰라, 하나 몰라. 개끝 간다, 개끝.
삐고, 삐고, 삐, 개끝, 개끝. B 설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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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.
나도 빨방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오, 지리는데? 아, 폭 컨디폭. 아. 적배. 어, 뭐야?
아, 입고.